안녕하세요. 이너뷰티풀라이프 신약사예요. 이 요리용 기름을 사려고 마트에 가시면 기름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뭐 까놀라유, 올리브유, 코코넛 오일에 또 뭐 있어? 들기름, 참기름, 요새 유행하는 건 또 뭐 있죠? 아보카도 오일도 있고, 아무튼 기름의 종류가 정말 많잖아요. 그런데 도대체 뭐가 뭔지 또 어떤 것들이 어떤 특장점이 있는지 서로 비교하기가 너무너무 힘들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몸에 좋다고 광고되어지는 요리용 오일들을 한 번에 비교 분석을 해봤어요. 분석녀 식용기름 분석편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짜잔! 자, 일단요, 기름을 살 때 기준이 있어요. 첫 번째, 그냥 쓸 기름과 불 쓸 때 쓸 기름을 나눕니다. 기름에는요, 발연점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게 정말 중요한 게 이걸 넘어가면 기름이 타는데요. 급격하게 산패가 되면서 자유라디칼이라 그래서 몸에 활성산소를 일으키고 또 염증을 만들어내는 물질들을 막 뱉어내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기름도요, 얘가 발연점이 너무 낮으면 볶음 요리, 튀김 요리 이런 거에 절대 쓰시면 안 돼요. 저도 알아요. 김치볶음밥 할 때 들기름 쓰면 <laughs> 정말 맛있는 거. 그래도 안 된다고요. 정말 김치볶음밥에 들기름의 풍미를 더하시고 싶으시면 요리 맨 마지막에 들기름을 넣으셔야 된다고요. 왜냐하면 들기름의 발연점은 백육십 도밖에 안 돼요. 아무튼 그래서요, 기름을 사실 때 그냥 쓸 기름과 불 쓸 때 쓸 기름을 나눠서 두 가지 정도는 꼭 사셔야 합니다. 두 번째, 아무튼 용량이 가장 작은 걸로 삽니다. 제발. 저도 알아요. 용량이 클수록 뭔가 싸지는 느낌적인 느낌이 들잖아요. 그렇지만 기름은요, 반드시 가장 작은 용량을 사시고 반드시 육 개월 이내에는 드셔야 됩니다. 자, 기름은 산패가 잘 됩니다. 그냥 둬도 산패가 잘 된다고요. 왜냐하면 열을 굳이 가하지 않아도 공기와 계속 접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아무리 이걸 냉장고에 넣어둬도 계속 계속 쩔어버린다고요. 그래서 산패가 된 기름은요, 염증 물질을 만들어내고요. 이 염증 물질이 또 동맥경화의 주범이 됩니다. 그래서 육 개월 안에 먹을 용량만큼만 사셔야 되는데, 다가불포화 지방산이 많은 아이들 있죠. 오메가삼 이런 것들이 많은 아이들, 대표적으로 들기름, 아마씨유 이런 애들이 그럽니다. 그런 아이들이 더 산패가 잘 돼요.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사실은 삼 개월 이내에 드시는 게 가장 좋고, 적어도 모든 기름은 육 개월 안에 드실 수 있는 분량 정도만 사셔야 돼요. 용량 너무 큰 걸 샀어. 육 개월이 지났어. 그럼 과감하게 버리셔야 된다고. 자, 세 번째, 되도록이면 엑스트라 버진, 냉압착, 그리고 비정제 오일을 삽니다. 사실 이 세 가지가 똑같은 말이에요. 자, 엑스트라 버진의 기준은 산패도에 있는데요. 이 산패도는요, 정제 과정을 거칠수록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정제 과정에는 열이 수반되고 기름은 열에 약하기 때문에 산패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정 이상 온도가 올라가지 않게 온도를 조절해서 압착을 해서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냉압착이라고 하는 겁니다. 정제 오일이 마치 막 불순물을 걸러낸 것 같고 깨끗하고 좋을 것 같지만 정제라는 과정은요, 특히 오일에 있어서는 다양한 과정입니다. 이게 사실은 불순물 걸러내는 과정만 의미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일단 기름을 추출을 해야 되죠. 이 기름을 추출하는데 헥세인이라는 용매로 추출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헥세인이 아주 미량 남아있을 수밖에 없어요. 게다가 원료의 특이한 향과 또 특유의 색깔을 없애서 무향 무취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소비자가 그걸 원해요. 그러다 보면은 산 처리를 하기도 하고 알칼리 처리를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정제라는 말이 뭐 깨끗하게 불순물을 걸렀다는 말로 들리지만요, 사실 엄밀한 의미를 따지면요, 이 오일이 먹기 좋은 상태로, 팔기 좋은 상태로 가공을 거쳤다는 말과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정제 기름이 반드시 나쁘다고 볼 수는 또 없어요. 다만 이 정제 과정에서 해당 기름이 어떤 영향을 받았을지, 또 지방산 조성에 어떤 영향을 받았을지는 정말 아무도 모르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고 의심이 가고 아직 밝혀지지 않은 건 사실은 피하고 가야 돼요. 그런데 대부분의 식물성 오일은 이 정제 과정을 거치고 나옵니다. 엑스트라 버진, 냉압착, 비정제 오일이라고 떡하니 쓰여져 있는 오일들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정제 과정을 거쳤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요, 기름을 고르실 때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그냥 먹을 오일과 불 쓸 때 쓸 오일을 구분해서 살 것. 두 번째, 용량이 가장 작은 걸로 살 것. 세 번째, 정제 오일이 아닌 비정제, 냉압착, 엑스트라 버진유 위주로 고를 것. 자, 그럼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는 실생활 요리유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 표로 정리하면 다음과 같아요. 짜잔! 자, 첫 번째, 아보카도 오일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오메가나인인 올레인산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발연점이 높기 때문에 올리브유랑 비슷한데 조성이 튀김 요리와 볶음 요리에도 가능합니다. 아보카도는요, 아보카도 열매 있잖아요. 그거를 이렇게 압착해서 얻는데요. 냉압착, 콜드 프레스, 뭐 엑스트라 버진 이렇게 쓰여져 있는 걸 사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단 한 가지 단점은요, 얘가 이제 그 생산 국가의 물 부족에 기여하고 또 삼림 파괴에 또 기여를 한다는 또 참 그래요. 그래서 백 퍼센트 좋은 건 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지만 또 너무 많이 과소비하진 않는 걸로 해요, 우리. 자, 두 번째, 카놀라 오일입니다. 아, 저희 집엔 카놀라 오일은 없더라고. <laughs> 자, 조성만 보면 진짜 좋아요, 카놀라 오일가. 왜냐하면 불포화 지방산 풍부하죠. 또 오메가쓰리와 식스의 비율이 일 대 이로 오메가쓰리의 비율이 되게 높은 거예요, 사실은. 왜냐하면 참기름 같은 거는 뭐 일 대 백삼십팔 이렇거든요. 이게 발연점도 높기 때문에 엄마들이 튀김 요리, 볶음 요리 할 때 많이 쓰시죠. 그런데 카놀라 오일은 대표적인 정제 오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정제 과정은 불순물 정제 과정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기름의 세계에서는 아무튼 그렇다고요. 세 번째, 코코넛 오일입니다. 근데 코코넛 오일은요, 이 굉장히 상당히 슈퍼푸드화 되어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전문가들은요, 코코넛 오일을 슈퍼푸드로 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요, 포화지방이라는 걸 기억을 하셔야 돼요. 모든 포화지방이 다 나쁜 건 아니고 엠씨티 오일이라고 일컬어지는 중쇄지방산은 포만감을 주기 때문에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또 일컬어지는데요. 중요한 건 이 코코넛 오일의 엠씨티 오일의 함량이 십오 퍼센트 이렇게밖에 안 돼요. 나머지는 이제 로르산이라 그래서 장쇄지방산으로 대부분이 이루어져 있어요. 아무튼 포화지방에 치우친 식이를 하시면요, 콜레스테롤에 민감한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가족력이 있다던가 이런 분들이 엘디엘 수치라든지 중성지방 수치가 올라갈 수가 있어요.
아무튼 기호에 맞게 적당히만 드시라고, 적당히만. 자, 네 번째, 아마씨 오일입니다. 이거는 들기름하고 조성이 비슷해서 가져왔는데요. 아무튼 오늘 제가 가져온 오일들 중에서요, 들기름과 더불어서 오메가쓰리가 오메가식스에 비해 더 많은 유일한 기름입니다. 다섯 번째, 포도씨 오일이에요. 자, 해바라기 씨유와 더불어서 오메가쓰리가 들어가 있지 않은 대표적인 정제 오일입니다. 이게 무색무취라서 요리에 정말 많이 사용하시는데 얘가 오메가식스에 굉장히 치우쳐져 있거든요. 왜냐하면 오메가쓰리가 없으니까 너무 많이 먹진 않는 걸로 합시다. 자, 여섯 번째, 올리브 오일입니다. 엑스트라 오일의 대명사죠, 올리브 오일이. 올리브 오일은요, 불포화 지방산의 비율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인데 이 중에서 오메가나인으로 일컬어지는 올레인산의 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물론 올리브 오일도요, 오메가쓰리에 비해서 오메가식스의 비율이 높지만 워낙 올레인산의 비율이 높기 때문에 매일매일 그냥 칠에서 십 그램씩 드시게 되면은 심혈관계 질환 위험률을 십오 퍼센트 정도 낮춘다는 결과가 있어요. 단 발연점이 낮기 때문에 볶음 요리라든지 튀김 요리에 적당하지 않습니다. 이게 중요한 게 이 볶음 요리용 올리브유가 요새 또 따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이 뒷면을 자세히 보시면요, 엑스트라 버진의 비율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나머지 그냥 다 정제 올리브유예요. 그럴 거면 다른 거 먹고 말지. 꼭 뒷면을 확인하세요. 자, 일곱 번째, 들기름입니다. 아마씨유와 더불어서요, 들기름은 오메가쓰리의 비율이 오메가식스보다 더 높습니다. 불포화 지방산 비율이 정말 높고 정말로 이상적인데 단 한 가지의 단점은 얘가 발연점이 정말 낮습니다. 따라서 열을 내지 않는 요리, 그 무침 요리 같은 거 너무 맛있잖아요. 아니면 요리 맨 마지막에 향미를 낼 용도로 쓰시면 되고요. 산패 약하니까 개봉하고 삼 개월 이내, 적어도 육 개월 이내에는 드셔야 됩니다. 자, 여덟 번째, 참기름이에요. 참기름은 들기름에 비해서 오메가쓰리의 비율이 오메가식스에 비해서 현저하게 낮아요. 그래서 향을 낼 목적으로 조금만 쓰시는 게 좋겠죠. 아무튼 그리고 참기름이든 들기름이든요, 볶은 뒤 저온 압착 아니면 그냥 저온 압착 하시는 걸 사시는 게 좋습니다. 참기름은 냉장 보관을 하시면 향이 줄기 때문에 보통 상온 보관을 하시는데요. 냉장 보관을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해바라기 씨 오일이에요. 해바라기 씨유는 포도씨유와 마찬가지로 오메가쓰리가 들어가 있지 않은 대표적 오일입니다. 게다가 포도씨유, 해바라기 씨유도 마찬가지로 용매 추출을 해요. 저온 압착이 아니라. 자, 정리를 하자면요, 일단 오메가쓰리의 비율이 가장 높은 거는 들기름, 아마씨유입니다. 그 외에는 다 오메가식스의 비율이 현저하게 높아요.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식이가 체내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니까요. 되도록이면 오메가쓰리가 많은 식이를 하시는 게 좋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 오메가쓰리라는 건 산패가 쉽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들기름, 단쇄지방산이 풍부한 올리브유, 포화지방을 골고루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 초이스는요, 심혈관계 질환 위험률 감소를 입증한 오메가나인이 풍부한 올리브유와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들기름입니다. 그런데 얘네는 발연점이 낮잖아요. 그래서 볶음 요리라든지 튀김 요리 하실 때는 아보카도유가 좋습니다. 그런데 아보카도유의 문제는 비싸고 또 환경 파괴에 또 문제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개인의 양심에 맡기기로 좀 할게요. 오늘도 이너뷰티풀한 하루 되시고요. 그럼 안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